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낮췄습니다. 연준이 내년까지 금리 인하를 이어갈 것이란 전망 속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이번 대선 결과가 당장의 금리 정책에 영향을 주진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종헌 기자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지난 9월에 이어 기준금리를 또 낮췄습니다. 지난 9월 0.5%포인트, 이른바 B컷을 단행했던 연준은 오늘 0.25%포인트를 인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기준금리는 상단 기준 5.0%에서 4.75%로 0.25%포인트 내려왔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금리 격차도 1.5%포인트로 다시 줄었습니다. 시장은 이번 회의에서 0.25%포인트 인하를 기정사실로 봤습니다. 지난 9월 이후 발표된 각종 지표에서 금리나 기조를 되돌리거나 대폭 내려야 할 변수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9월 소비자 물가 지수는 2.4% 오르면서 전월보다 상승폭이 줄었습니다. We to be that with an down to 2%. 다만 금리나 기조가 계속될지 미지수. 시카고 패드워치에 따르면 12월 추가 금리 인하 전망은 대선 직후 77%에서 67%로 뚝 떨어졌습니다. 대선 이후 정책 변화가 앞으로 금리 결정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단기적 영향은 없을 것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로 한국은행도 28일 예정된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추가 금리 인하가 가능한 것 아니냐는 평가가 나옵니다. 다만 최근 1,400원대를 넘나드는 원달러 환율탓에 금통위의 고민은 깊어질 전망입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박종원입니다.